그러면 아직 reaver가 살아있는 상황이고, 자, 이쪽에 자, reaver가 한 방, 아하, 별로 없습니다, 병력이.
김택용 선수가 이 타이밍에 공격하지 않았으면 굉장히 위험할 뻔했거든요.
네, 갇혀질 뻔했어요.
예, 예, 여섯 개에서의 factory가 딱 완성된 순간 아니겠습니까?
네, 하지만 탱크 3기가 시즈로 자리를 잡았고, 자, 일단 수비에 뭔가를 보여줘야죠.
야, 예, 예. 바로 이제 김택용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승기를 잡은 상황에서는 본진의 병력 생산.
지금 김택용이요.
여기서 지금 승부를 봐야 되고 이성은 선수는 농사 잘 짓다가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예.
고추가 병력 오면 factory 장악당해 barracks도 마찬가지고.
예, 이성은 선수가, 예, 테란이 좋은 맵이죠? 예, 라고 대답을 했을 때 전해 듣고는 씩 웃었습니다.
아하. 네, reaver 25kill이에요.
야, 예.
그러니까 병력을 좀 생산하면서 예,
어!
아하.
병력을 좀 꾸준히 모으면서 factory 생산했어야 되는데 아, 이건 너무 방심했어요.
야, 예, 예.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올 줄 몰랐죠. reaver를 저렇게 그냥 34kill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영웅 reaver예요.
야.
여기다 절대 밀릴 리가 없는데
그렇죠, 예.
오히려 예, 아, GG.
자원도 탱크 났어요. 스타리그 첫승이에요.
GG!